안녕하세요. Miracle English 제임스 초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풀어볼 문제는 2022년 3월 고1 모의고사 영어 41번, 42번 지문이 되겠습니다. 장문 1에 해당이 되는 지문이 되겠고요. 장문이다 보니까 난이도가 좀 높습니다. 길이가 길다 보니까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그런 부분이죠. 다만 문장의 구성은 아주 어렵다고 볼 수는 없어요. 따라서 너무 겁먹지 마시고 편안하게 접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뭐 해야겠어요? 분석 먼저 해주시고 그리고 문장 구역별로 끊어서 해석해 주셔야 됩니다. 분석하실 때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부사, 즉 수식어구 같은 것들 표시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를 기반으로 해서 문장 구역별 해석해 주시면 되는데 문장 구역별 해석할 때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의미 구역을 끊는 건데 주로 전치사나 접속사, 구나 절, 부사 앞에서 끊어가시면 조금 편하게 해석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제 강의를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문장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longest journey we will make is the 18 inches between our head and heart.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longest journey라 되어져 있는 여기 부분이 주어가 되겠죠. 이렇게 주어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여기 최상급 쓰여져 있습니다. 기억하시죠? 최상급 같은 경우는 the 플러스 최상급을 사용해 주는 형태로 구성이 되어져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여기 같은 경우는 est를 붙여서 최상급을 표현해주고 있죠. 자, 최상급 쓰는 표현 두 가지입니다. 어떻게 쓸 수 있어요? the가 붙어있는 건 기본적이고 형용사에다가 또는 부사에다가 est를 붙이는 방법이 있겠고요. 두 번째는 most에다가 형용사 부사하는 방법이 있죠. 그래서 두 가지 형태가 나오면 걔네는 최상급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we will make가 되어진 여기 부분이 요 앞에 있는 걸 꾸며주고 있는 부분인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당연히 지금 여기 보시면 we가 주어가 될 거고 will make가 동사 아닙니까? 그럼 뭐가 없어요? 목적어 없죠? 이 사이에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이자 목적 역할을 해주고 있었던 관계대명사가 생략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또는 which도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is가 동사가 되어 있고요. The 18 inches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이렇게 다 보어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between A and B 구조 이렇게 나와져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between이라고 하는 친구는 뒤에 두 개가 나오죠. 그러면은 among이라고 하는 건 어떻습니까? 얘는 세 개 이상이 뒤에 구성이 돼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We will make 되어져 있으니까 우리가 만들 가장 긴 여정이라고 하는 것은요, is the 18 inches, 18인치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뭐와 뭐 사이에서요? Between A and B, between our head and heart가 되겠죠. 그래서 우리의 머리에서 가슴까지가 되겠네요. 이렇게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 문장 갈게요. If we take this journey, it can shorten our misery in the world. 자, if가 접속사가 되어 있고요. we가 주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take 동사가 되어 있고요. This journey, 여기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죠. 자, 여기 조건부사절 나와져 있죠. 그래서 여기 현재 시제 나와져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고요.
it이 주어가 되겠고 can shorten 여기가 동사가 되겠네요. Our misery 여기가 목적어입니다. In the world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여긴 딴 거 볼 거 없고 여기 조동사 플러스 동사 원형만 잘 봐놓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 여행을 한다라고 한다면 끊어갈게요. It can shorten our misery. 그것은요, 비참함을 줄일 수 있다라고 합니다. In the world, 세상에서요. 자, 세 번째 문장입니다. Impatience, judgment, frustration and anger reside in our heads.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impatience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anger까지 이렇게가 모두 다 주어가 되겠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reside라 되어진 여기가 동사가 되겠죠. In our heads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뭐 어려운 부분은 아니겠네요. 자, 그래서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떻게 인식해 놓으시면 좋아요? reside in이라 되어져 있잖아요. 얘가 뭡니까? 어디 어디에 거주하다라고 하는 거죠. 얘가 자동사니까 뒤에 전치사 갖고 와서 의미를 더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동사 같은 거 어떻게 머리 기억해 놓자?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까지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야 머릿속에 한꺼번에 넣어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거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죠. 그래서 여기서는 reside in 또는 reside at 이렇게 쓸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impatient, 조급함이라고 하는 거죠. judgment, 비난이라고 하는 거, 판단이라고 하는 거죠. frustration, 좌절이라고 하는 거죠. and anger, 그리고 분노라고 하는 거네요. 이것이 어떻대요? Reside in our heads라 되어 있죠. 우리 머릿속에 거주하고 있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네요. 자, 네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When we live in that place too long, it makes us unhappy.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when이 접속사죠. we가 주어가 되겠고, 자, live 동사입니다. In that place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Too 부사, long도 부사입니다. 자, it이 주어가 되겠고, makes 동사죠. 수일치 시켜줘야겠습니다. 단수니까요. us가 목적어, unhappy는 목적격 보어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뭐 어려운 건 없네요. 자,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when하고 여기 시간 부사절이죠. 이렇게는 다 시간 부사절이니까 뭐뭐 할 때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네요. 자, 우리가 that place, 그 장소에서 살 때가 되겠네요. 어떻게요? Too long, 너무나 오랫동안요. 그렇게 살게 되면요. 어떻게 된대요? It makes us unhappy. 그것은 우리를 불행하게 이끈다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다섯 번째 문장 가보겠습니다. But when we take the journey from our heads to our hearts, something shifts inside. 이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자, but은 접속 부사가 되겠고요. when이 접속사죠. 자, we가 주어입니다. take 동사, the journey 여기가 목적어가 되겠죠. From our heads to our hearts. From A to B 구조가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something이라 되어져 있는 얘가 주어가 되겠죠. shifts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동사입니다. 그리고 inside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자, something이라 되어져 있는 게 단수 처리가 되어져 있죠. 그래서 shift에 s 붙어 있는 것도 우리가 확인해 줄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But 하지만 시간 부사절입니다. 이번에도 when 절이 이렇게 나와져 있는 거죠. 자, 우리가 이 여행을 할 때가 되겠죠. 끊어갑시다. 어디로부터 어디까지요? A로부터 B까지입니다. 그래서 from A부터면 우리의 머리부터 시작해서요. To our heart, 우리의 가슴까지가 되겠네요. Something shift inside, 내면에서 무엇인가 바뀐다라고 합니다. 자, 여섯 번째 문장 가겠습니다.
What if we were able to love everything that gets in our way? 이렇게 되어져 있네요. 자, 보시면 알겠지만 what하고 들어가고 있는데 지금 what이라고 하는 게 의문사 역할을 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맨 뒤에 뭐 있으니까 question mark 있잖아요. 그래서 얘가 의문사 같구나 이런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what이라 되어져 있는 얘가 의문사 처리해주면 되겠고요. 자, if 접속사입니다. we가 주어, were able to love 여기 동사가 되겠죠. Everything 여기 목적어입니다. That부터 시작해서 way까지가 요 everything을 뒤에서 꾸며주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that은 접속사 역할 해주면서 주어 역할, get이 동사가 되겠죠. In our way 부사 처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격 관계대명사가 사용되어져 있는 그런 형태가 되겠고, get in one's way 요거 어떤 뜻이죠? 뭐뭇을 가로막다, 뭐뭇을 방해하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거 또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의문사라고 하는 애가 무슨 역할을 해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이 그냥 if가 끝났잖아요. 여기 뭐가 생략된 겁니까? 당연히 would happen이라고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이 생략되어져 있는 구조입니다. 워낙 잘 이렇게 쓰이니까 기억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볼게요. What would happen이죠, 원래는. 그래서 어떻게 될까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우리가 모든 것을 사랑할 수 있다라고 하면요. 자, be able to는 뭐뭐 할 수 있다니까 조동사 처리 잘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모든 것이 어떤 모든 건데요? That gets in our way라 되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를 가로막는 모든 것이 되는 거가 되겠습니다. 우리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네요. 자, 일곱 번째 문장입니다. What if we tried loving the shopper who unknowingly steps in front of us in line, the driver who cuts us off in traffic, the swimmer who splashes us with water during a belly dive, or the reader who pens a bad online review of our writing. 이렇게 되어져 있는 문장이 되겠네요. 상당히 길게 되어져 있죠. 자, 마찬가지로 question mark 보이실 거고, 아까 봤던 형태의 what이죠? 얘 뭡니까? 의문사죠. 그러니까 여기 뭐가 생략되어 있다? 똑같습니다. would happen이 생략되어져 있는 거가 되겠죠. 자, 그렇게 보시면 if부터 가봅시다. If가 접속사가 되겠고요. we가 주어, tried 여기 동사입니다. Loving the shopper 여기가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죠. 자, loving이 동사의 특성, the shopper가 거기에 걸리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겠고요. 자, 뒤에 보시면 who부터 시작해서 어디까지? line까지 잡아주시면 됩니다. 얘가 이 shopper를 꾸며주고 있는 관계대명사 절이 되겠습니다. 자, who는 접속사에서 주격으로 쓰였고요. Unknowingly 부사, steps가 동사가 되겠죠. 그리고 in front of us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In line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the driver라 되어져 있죠. 이게 누군데요? loving에 걸리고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걸려서 여기가 목적어가 되는 겁니다. 자, who부터 시작해서 또 어디까지? traffic까지. 얘가 얘를 꾸며줘요. 또 the swimmer, 여기도 또 목적어죠. Who부터 시작해서 dive까지가 여기를 꾸며주고 있고요. Or the reader, 여기도 목적어가 되겠죠. Who부터 시작해서 writing까지가 또 얘를 꾸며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병렬 구조 연결되고 있죠. 여기, 여기, 그다음에 여기, 여기까지가 or를 기점으로 연결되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내부 다 보시면 내부가 어떻게 돼 있어요? who가 접속사의 주격, cut 동사겠죠. us가 목적어입니다. off 부사, in traffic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Who가 접속사의 주격, splashes가 동사, us 목적어, with water 부사, during부터 dive.
또 who가 접속사의 주격, pens가 동사, a bad 여기가 목적어인데 어디까지? review까지요. of our writing 이렇게가 얘를 꾸며주고 있네요. 자, 이렇게가 모두 다 연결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끊어서 해석해 보겠습니다. 자, what would happen? 어떨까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어떨까 하고 뒤에 넘어가서 if부터 가면 되겠죠. 만약에 우리가요, try ing니까 시도하는 거죠. try to 부정사면 노력하단데. 그래서 the shopper. 자, shopper라고 하면 쇼핑객이겠죠. 그래서 그 쇼핑객을 사랑하려고 시도하는 것은 어떨까라는 얘기가 되겠죠. 시도한다면. 자, 근데 그 쇼핑이 어떤 사람인데요? Who unknowingly step in front of us. 자, 어떻게 돼 있어요? 우리 앞에 무심코 step 들어와 있는 거죠. 어디에요? In line, 줄을 설 때요. 또 그 운전자를 사랑하는 것을 시도하면 어떨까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또 만약에 자, 운전자 어떤데요? Who cuts us off in traffic 이라고 되어져 있는 거죠. 그래서 차량 흐름에서 우리 앞에 끼어든 사람이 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수영선수네요. 자, 이 수영선수 어떤 수영선수입니까? Who splashes us with water. 자, 어떻게 한 거예요? 물을 튀게 한 수영선수가 되겠는 거죠. During a belly dive. 어떻게 하면서요? 배 쪽으로 다이빙 하면서요. 자, 또는 또 독자인데 어떤 독자입니까? 뒤에 설명되어져 있죠. 우리의 글에 대해 나쁜 온라인 후기를 쓴 그 독자가 되는 거가 되겠죠. 그런 사람들을 다 어떻게 사랑하는 것을 시도해보는 것이 있다라고 한다면 what would happen? 무슨 일이 일어날까? 어떨까? 이렇게 해석이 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자, 여덟 번째 문장입니다. Every person who makes us miserable is like us, a human being, most likely doing the best they can, deeply loved by their parents, a child, or a friend. 자, every person 이렇게 주어입니다. Every people이 아니라 every person인 이유는 every가 뒤에 못 취하기 때문에 단수 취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요. 자, who부터 시작해서 miserable이라 되어진 여기가 이렇게 꾸며주고 있는 부분인 거 관계대명사절이죠. 확인할 수 있겠고요. is가 동사가 되겠고요. Like us 여기가 보어 처리가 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는 뒤에 이제 부연의 표시가 나와져 있습니다. 자, 어떤 부분이나 봤더니 a human being이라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명사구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죠. 명사입니다. 자, most likely라고 연결되고 있는 거죠. 자, 쉼표하고 연결되어져 있는데 보시면 여기 쉼표, 자, 그 다음에 여기 쉼표 또 보이시죠? 그래서 쉼표와 쉼표로 지금 구성이 되면서 연결되고 있는 점 우리가 계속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most likely doing the best they can 이라 되어져 있는 이 부분이 앞에 나왔던 부분을 조금 더 설명해 주면서 연결시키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most likely라 되어져 있는 부분이 지금 부사로서 구성이 되어져 있는 거가 되겠고요. 이렇게 부사. 자, doing하고 연결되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죠. 자, 여기 같은 경우는 어떤 겁니까? 앞에 것과 연결시켜주면서 구성되고 있는 겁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설명해주고 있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doing the best they can이라 되어져 있는 게 요 사람들을 설명해주고 있는 거죠. 자, 보시면 알겠지만 doing이 동사적 특성, the best라 되어져 있는 게 목적어, they can이라 되어져 있는 건 이걸 꾸며주고 있는 부분이 되겠죠. 자, 그리고 they는 안에서 주어, can이 동사인데 이거 대동사죠. 자, 당연히 do를 가지고 오고 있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겠고요. 자, 여기 사이에 생략된 거 뭐 있습니까? 바로 관계대명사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되어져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연결시켜서 본다라고 하면은 deeply 하고 또 연결되고 있는 부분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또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Loved라 되어져 있죠. 자, 그래서 loved부터 시작해서 여기 뒤에 전체가, 자, 이번에도 누굴 꾸며주고 있어요? Human being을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과거 분사로 사용되어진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게 동사적 특성 by부터 friend까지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who도 봅시다. 여기 접속사이자 주격이었습니다. makes가 동사, us가 목적어, miserable이 목적격 보어가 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 선행사가 단수 아닙니까? 그래서 여기 s 붙어서 수일치 시킨 것도 잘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끊어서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를 비참하게 만드는 every person, 모든 사람은요, is like us, 우리와 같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도대체 무슨 얘기냐? 그 사람이 누군데? A human being, 사람인 거죠. 근데 어떤 사람인데요? Most likely doing the best they can. 그들이 할 수 있는 한 분명히 최선을 다하고 있는 사람들이 되는 거고요. 또 deeply loved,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인데 깊이가 되겠죠. 그래서 깊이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이에요. 누구에 의해서? 그들의 부모, 아이 또는 친구에 의해서요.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 정도로 좀 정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문장 합시다. 아홉 번째 문장입니다. And how many times have we unknowingly stepped in front of someone in line? 이라 되어져 있네요. 자, and 나와져 있죠. 여긴 접속 부사가 이렇게 되겠고요. How로 연결되고 있네요. 여기 question mark 보이시죠? 그러니까 이 how라고 하는 것은 무슨 역할? 의문사 역할 해주고 있죠. 그러면서 당연히 부사 역할 해주고 있습니다. 자, have we 연결되고 있는데 we가 주어가 되겠고 have stepped가 되겠죠. 지금 의문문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사가 앞으로 구성돼서 연결되고 있고요. unknowingly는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겠습니다. 동사는 이렇게 같이 연결되고 있는 겁니다. 현재 완료 시제가 되는 거죠. 자, 우리 in front부터 시작해서 someone까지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겠고요. in line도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요 many times는 how에 걸려져 있는 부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여기도 부사구다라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끊어가 볼게요. 그리고 how many times have we unknowingly stepped in front of someone 이라 되어져 있죠. 그래서 우리는 몇 번이나 무심코 누군가의 앞에 들어갔을까라는 얘기 되겠죠. In line, 줄을 서고 있는 그런 사람이었겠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장입니다. Cut someone off in traffic이라 되고 있죠. 앞에 부분과 연결시켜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생략되어져 있는 걸 본다라고 하면 앞에 how many times have we unknowingly 라고 하는 부분이 다 생략되어져 있는 거죠. 그러면서 여기 have에 같이 걸려져 있는 이 cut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동사가 되겠죠. 현재 완료 시제가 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Someone이 목적어, of는 부사, in traffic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11번도 같이 가볼게요. 요것도 how many times에 같이 걸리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how many times have 하고 연결되고 있는 거죠. splashed가 여기 동사입니다. Someone 목적어, in a pool 이렇게 부사 처리가 되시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똑같이 해석해 주시면 돼요. 우리는 몇 번이나 무심코 어떻게 했어요? 첫 번째는 줄을 서고 있는 사람들 앞에 들어간 건데 이번에는 차량의 흐름에서 누군가에게 끼어든 적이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가 되는 거고요. 또 splash someone in pool 하고 되어져 있으면 수영장에서 누군가에게 물을 튀게 한 적은 있을까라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12번 문장으로 연결되고 있는데 그리고 나서 똑같이 연결이 되고 있는 거, 이 all 보이시죠? 그래서 아, 이게 모두 다 함께 연결시키고 있는 부분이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도 made라고 되어져 있는 게 같이 have made로 연결되고 있는 거죠. 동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Negative statement 여기가 목적어 되겠고요. About something 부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We've read라 되어져 있는 여기가 얘를 꾸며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We가 주어가 되겠고 have read가 동사가 되겠죠. 당연히 여기 that이 생략되어져 있죠. 목적격 관계대명사입니다. 자, 그러면 또 어떻게 해석이 되시면 되겠어요? 자, 또는 하고 연결되고 있죠. 우리가 읽은 것에 대해서 부정적인 진술을 한 적은 몇 번이었을까? 라는 얘기가 되는 거가 되겠죠. 그래서 모두 다 같이 연결되고 있었던 부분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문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It helps to remember that a piece of us reside in every person we meet. 이라고 연결되겠습니다. 자, it이 주어가 되겠고요. helps 동사가 되겠죠. 근데 it이 가리키는 게 없네요. 가주어가 되는 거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따라서 to remember부터 시작해서 뒤에 전체가 한꺼번에 진짜 주어로 연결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에 보시면 여기 to remember가 동사적 특성을 해주고 있고요. 자, that이랑 연결되고 있죠. 이 that 부분이 이렇게 remember에 걸려있는 목적어에 해당이 되어 있고요. that 봅시다. that 접속사겠고요. A piece of us 여기 주어가 되겠죠. reside 동사 처리해 주시면 되겠고 in every person 부사 처리해 줍시다. We meet이라 되어져 있는 게 요 person을 꾸며주고 있죠. 이번에도 every이기 때문에 뒤에 단수 취급해주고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고요. 자, 그리고 we는 주어, meet이 동사입니다. 여기 that이라고 하는 접속사 역할과 목적어 역할을 해주고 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되어져 있다는 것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해석해보면 helps 도움이 된다라고 합니다. 어떤 것이 도움이 되는 건데요. To remember 기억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거죠. 자, 무엇을 기억하는 거죠? A piece of us 우리의 일부가 reside 존재한다라고 하는 거죠. 어디에요? 모든 사람들 안에요. 어떤 사람들인데 그 사람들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이 되겠죠. 이렇게 우리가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22년 3월 고1 모의고사 영어 41번, 42번 지문을 모두 해결했습니다. 장문 1에 해당이 됐던 지문인데 조금 길었죠. 그 부분들 본인이 했던 거랑 제가 강의하면서 확인해 드렸던 것들 잘 비교해 놓으셔야겠죠. 자기가 뭔가 잘못했었던 것들이 있었거나 또는 잘 몰랐던 부분이 있으면 그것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따라서 그 부분을 철저하게 복습해 놓으시고 정리해 놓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또 다음 문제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미라클 잉글리시의 제임스 조였습니다. 감사합니다.